제시어 공개해주세요. 자, 세 번째 바로 이겁니다. 자, 제시어 꺼주시고요.
아, 제가 봤을 때 돌멩이라면 이거 충분히 표현 가능해요. 꽁트에 제가 봤을 때 충분히 재능 있는 친구라서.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역시 이션.
아! 오케이.
됐어. 오케이.
야.
자, MK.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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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추임새 넣으면 안 되죠. 추임새 넣으면 안 되죠.
소리 내면 안 돼. 오케이, 됐어. 됐어. 알아들은 것 같아. 알아들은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자, 효진이 이제 마의 구간이에요.
뭐야?
부끄러워하면 안 돼. 자, 부끄러워하면 안 돼. 자,
제대로 해! 그, 오, 띠,
알았어. 오케이. 자, 효진. 아. 자, 오케이. 띠. 됐어, 됐어. 자, 제이어스, 와이엇에게.
오.
아, 정답, 안마 의자.
안마 의자 정답!
아, 너무 웃기다.
200점을 획득합니다.
네.